웨스턴 디지털 WD SN740 2TB M.2 SSD 2230 NVMe PCIe Gen 4x4 SSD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X 서피스 노트북 3 스팀 데크용 워스 84.15달러 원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웨스턴 디지털 WD SN740 2TB M.2 SSD 2230 NVMe PCIe Gen 4x4 SSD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X 서피스 노트북 3 스팀 데크용 워스 84.15달러 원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웨스턴 디지털 WD SN740 2TB M.2 SSD 2230 NVMe PCIe Gen 4x4 SSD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X 서피스 노트북 3 스팀 데크용 워스 84.15달러 원 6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웨스턴 디지털 WD SN740 2TB M.2 SSD 2230 NVMe PCIe.